최근 영등포의 신혼부부를 포함한 젊은 층 유입이 확실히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족 단위 거주가 가능한 방 2개 이상 그리고 10억 이하 조건으로 영등포권에서 눈여겨볼 아파트 top10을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문래해태입니다. 1999년 준공, 총 101세대 규모로 단지 자체는 크지 않지만 오히려 조용한 거주 환경을 선호하는 분들이 많이 찾는 곳이에요. 공급 22평, 전용 18평 기준으로 방 2개 거실 발코니 2개 구조라 신혼부부가 살기에 체감이 꽤 괜찮습니다. 현재 매매가는 7억 5천 가격 대비 컨디션이 좋아서 좋은 매물은 금방 소진되는 편입니다. 다음은 현대 2차입니다. 1987년 준공, 총 390세대로 규모가 탄탄한 편이고요. 공급 22평, 전용 17평에 투룸 구조가 8억 9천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는 무엇보다 학교 라인이 강점입니다. 인근에 문래중 영문초 관악고가 있어 신혼부부뿐 아니라 자녀 계획이 있는 부부에게 선호도가 높아요. 다음은 현대 3차입니다. 총 166세대, 공급 28평, 전용 25평의 3룸 구조가 8억에 올라와 있고요. 도림천역 접근성이 좋습니다. 준공 연식이 오래된 편이긴 하지만 영등포에서 3룸 이 가격대라는 점을 생각하면 가치 대비 가격 측면에서 메리트가 분명합니다. 다음은 미주프라자입니다. 1998년 준공, 한 개 동 48세대의 소규모 단지예요. 공급 25평, 전용 18평의 3룸 구조가 최저가 기준 5억 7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특히 문래역과 초등학교 접근성이 좋아서 젊은 부부들이 실거주로 관심을 많이 두는 곳입니다. 다음은 오목교 벽산블루밍입니다. 1996년 준공, 한 개 동 114세대, 공급 23평, 전용 18평의 투룸 구조가 현재 8억 2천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입지 기반 생활권이 탄탄해서 출퇴근 생활 인프라를 동시에 보는 분들이 체크하는 단지죠. 다음은 당산코오롱입니다. 1996년 준공, 1개 동 109세대, 공급 30평, 전용 20평의 3룸 구조가 8억에 거래되고 있고요. 장점은 이동 동선입니다. 문래역, 영등포구청역, 영등포역까지 생활권이 겹쳐서 지하철 이동이 정말 편한 편이에요. 다음은 문래대림입니다. 2000년 준공, 1개 동 200세대, 공급 32평, 전용 25평의 3룸 구조가 현재 9억 정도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준공연도 대비 외관이 깔끔한 편이고 도림천역과의 거리도 좋아서 실거주 만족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경남 아너스빌입니다. 1998년 준공 1개 동 179세대, 공급 24평, 전용 18평의 3룸 구조가 7억 5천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당중초가 근처고 롯데마트, 코스트코, 양평유수지, 생태공원까지 생활권이 이어져 실생활 편의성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다음은 대림코오롱입니다. 1998년 준공 5개 동 481세대로 규모가 크고요. 공급 24평, 전용 18평의 3룸 구조가 현재 9억 5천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신도림역 생활권이라는 점이 가장 큰 포인트고 영등포 생태공원과 생활시설도 가까워 가족 실거주로 꾸준히 수요가 있는 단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파트는 도림 청구입니다. 1997년 준공, 1개 동 200세대, 공급 48평, 전용 38평의 포룸 구조가 현재 9억 8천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외관 컨디션도 준수하고 무엇보다 넓은 면적이 강점입니다. 여기에 신도림역 근접이라는 입지까지 더해져서 10억 이하 구간에서 체급이 다른 선택지로 선호도가 높습니다.